참 엄청난 경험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멋진 착장으로 함께 자리를 해주셨네요. 네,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틀째 주가 좋습니다. 앞으로 예, 너무나 멋진 착장으로.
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 같고요. 늘 그런 일이 있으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년 동안 이런 일이 있어서 어떤 이야기거리가 되지 않았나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이게 막 인터넷에서 막 클릭을 열심히 해야 되시는 것 같은데 손가락 아프시지 않으셨는지 걱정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시상식 하나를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스태프들이 열심히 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초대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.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렇게 수상 소감하면서 많이 떨려하는 모습에 재밌으셨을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리고 정말 친구 같은 마음이 드네요. 감사드립니다. 부산일보 화이팅! 부일영화상 화이팅!